구독해요, 좋아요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여행자가 대체 어떻게 된 거죠? 자발라님, 저희 돌아왔어요. 이제 야.
아, 감기 때문에 머리가 띵하네요.
수호자, 무사한가?
저희 괜찮아요.
무사해.
하지만 여행자가
그래서 우리가 온 걸세. 이 광기를 막으려고. 아이코라와 나는 집결 지점으로 가고 있네. 케이드는 이미 도착했고.
백스 순간 이동기로 여행자에 도약할 거야. 살아서 갈 수만 있다면.
저희가 지켜드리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뒤질 뻔했네.
잘 왔어, 수호자. 함께하게 돼서 다행이야. 붉은 군단이 에너지 방벽으로 우릴 살상 지역에 몰아넣고 있어. 내가 해킹에 들어가서 잠시나마 해제할 수 있을 것 같아. 대기해.
아니야. 아, 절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빨리 죽어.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적을 죽여야 되겠지? 넌 뭐냐? 아이고야. 저분은 레벨이 17인데 용케 여기까지 왔네?
방벽을 해제했어. 어서 움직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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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통과했어요.
알았네. 우리도 집결 지점에 다 왔어.
케이드, 순간 이동기 작동해?
아야, 이런. 그래, 거의 준비됐어.
그래도 사람이랑 같이 가니까 좋다.
그럴 줄 알았어. 호손이 할 일을 케이드한테 맡기면 안 되지.
다 들려, 이 군뱅아.
빨리 가. 길 되게 잘 찾는다.
보손 다시 막혔어요. 에너지 방벽이 또 있어요.
기다려, 해결해줄게.
빨리 해결해. 왠지 협동 미션 하는 것 같아.
야, 쏘지마, 이상한 거. 들어가!
뛰어! 방벽이 붕괴됐어.
케이드, 붉은 군단 부대가 그대의 측면을 공격하고 있네. 지금 상태는?
젠장, 다음에 총을 맞으면서 백수장 고치는 건 네가 해.
몸 조심해, 케이드.
<laughs>
거의 다 왔어.
올라가! 그렇지. 제 곳에 1업 했다. 어디야? 빨리 가. 에치! 어우, 재채기. 또 저기다. 똥꼬다, 똥꼬. 여기 맞지?
아이코라와 나는 집결 지점에 도착했지만 케이드 쪽 아직 끝나지 않았네.
총을 쏘든가 이걸 고치든가 둘 중 하나밖에 할 수 없겠어. 방금 내 팔이 날아갔거든.
케이드, 그 순간 이동기가 필요해. 여기서 오랫동안 버틸 순 없어.
저기 사방에서 몰려오네. 도움이 필요하네, 수호자여.
여행자가 가울이 빛을 착취하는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어요. 수호자님, 막아야 해요. 가울이 빛을 차지하면 모두 끝이에요.
지붕을 가로질러 가래. 빨리 가자. 이런 길 어려운데? 오, 미사일이다. 아까 같이 가던 애들은 왜 멈췄지? 안 움직이지? 같이 가지. 벌써 간 건가? 저기까지 너무 멀지? 아유, 총을 다. 오, 날라라.
아이코라, 케이드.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면 그대들과 화력팀을 이루는 것이 자랑스러웠다는 걸 알아주게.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면 안 돼. 어디야, 어디?
우리가 꼭 죽어야 한다면 그래도 여행자의 그림자에서 죽는 게 낫겠죠, 옛 친구요.
이제 곧 죽을 텐데 뭔 말들이 그렇게 많아?
아니야, 너네 안 죽어.
야. 맞게 가고 있는 거겠지? 저기? 또 뛰어! 그렇지. 거의 다 온 것 같다. 주먹!
하나만 더. 야! 거기다 총 쏘지 마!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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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왔어.
수호자, 우린 도약할 수가 없겠네. 이제 그대에게 달렸어. 여행자를 구하게.
여행자 어딨어?
그대는 가울의 사령선 위에 있네. 여행자에 최대한 접근한 거야. 용기를 내게. 우리 모두를 위해.
위험한 건 나 시키려고. 에이, 치사한 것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애들 다 깨운 건가? 야, 아직도 다 안 죽었어? 자, 거의 다 왔어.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우주선이라 이게 위치가 비슷해 보이는 건가?
여행자가 저기 있어요. 거의 다 왔네요.
찾았나 보다. 그렇지. 야, 나는 보이지 않는데 여행자가 어디 있다는 거야? 아, 야, 총알이 이렇게 없었어. 일단 얘네들부터. 야, 땅이 불타오르네.
머리 하나 더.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야, 밀어내지 마. 별것도 아닌 게. 엘리베이터 다 온 건가?
이럴 수가.
왜? 벌써 빛을 차지한 건가? 저거 왠지 되게 세 보이는데?
여행자라면 당연히 다시 널 보내 날 상대하게 할 줄 알았다. 날 우러러보아라. 붉은 군단의 도미누스를, 태양의 박멸자, 수천 세계의 도살자, 신들의 학살자이자 빛의 정복자, 내가 바로 가울이다! 난 이제 전설이 되었다.
피했어. 에라이 치사한 놈아. 난 뭐 피할 데 없나? 나도 저 빛을 얻을래. 아이고. 그래, 피회복. 아, 옆에 왔다. 어딨어? 야, 어딨어? 아, 일단 이 구멍은 나가야 되겠다. 아, 저기 있다. 어찌 그렇게 세 보이지는 않아?
너희 여행자는 날 택했어야 했다. 이젠 너무 늦었어.
아유, 또 피했어.
너희 신은 죽었다. 인류를 또 한 번 구원할 수는 없을 거다.
면역이래.
나는 가울이다. 내 몫을 차지하러 왔다.
절로 가자. 오, 저거 빛을 충전하는 건데? 뭐지?
쟤 또 업그레이드 하는 거야? 우와, 떴다. 이거 뭐? 이거 다 해야 돼? 저 궁극기 충전하는 거 아니었나? 모르겠다. 뭐 이렇게 계속 와. 오지마, 오지마. 나 1대1. 일로와. 맞아! 야야야야야야. 뭐 이렇게, 뭐야. 뭐야, 어디 갔어, 너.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센 거. 야야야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안 피했다.
너희가 여행자를 버렸다. 너희 도시를 죽게 했다. 포기해라. 전부 무의미한 싸움이다. 무의미한
그러네. 궁극기 충전하는 거네. 야, 궁극기 충전할 수 있어, 나. 야. 아이고, 그걸 피하냐, 이 녀석아. 또 충전. 야, 피하지마, 요번에. 피하지마. 뭔가 또 뻘짓한 것 같다. 쟤 왜 이렇게 아파하냐. 시끄러워. 소리 좀 지르지 마. 아유.
너는 희생 따윈 모른다. 가치를 모른다.
일단 궁극기 충전하고. 야, 이 궁극기보다 지금은 이게 더 세잖아. 일로와. 어디 갔어, 얘.
또 얘는 또 어디가 있는 거야? 야, 그렇지. 고추. 헐. 그냥 여기서 깬 걸로 하자. 깬 걸로 하자. 다시 싸워야 돼? 아, 아니구나. 야, 아이고, 아이고, 조금 피했다가 뭘 계속 공을 자꾸 날려.
비참하구나.
야,
너는 희생 따윈 모른다. 가치를 모른다.
야, 궁극기 지금 충전됐구나. 궁극기부터 쓰자.
아니, 안 돼!
죽은 거야? 아우, 쉬워. 그러면서 한번 죽음. 여보세요?
여행자여, 이제 내가 보이느냐?
조금만 이따 전화할게.
나는 불멸이다.
아, 친구한테 전화 왔었어.
신이다. 넌 실패했다. 새로운 시대의 야명을 목격하라. 나를 보고 있구나.
마지막 보스가 상당히 쉽다.
아무도 안 죽었네.
빛은 모든 곳에 모두의 안에 살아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차단하고 가두려 할 수도 있지만 빛은 길을 찾아내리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합니다.